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와 남편이 다녀온 라오스 여행기입니다. 보통 라오스는 패키지 투어를 많이 다녀오시는데 저희는 당시에 지인이 살고 있어서 자유여행을 다녀왔어요. 출발 전에 비행기표하고 호텔만 예약을 해놓고 나머지는 현지에서 그때그때 이제 해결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그 재미가 좀 쏠쏠하더라고요. 아무튼 언제 또 라오스를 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왕 간 김에 갈 수 있는 데는 다 둘러보고 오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요 세 도시, 주요 세 도시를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지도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비엔티엔에서 방비엥, 그리고 방비엥에서 루앙프라방, 그리고 루앙프라방에서 비엔티엔으로 돌아와서 서울로 컴백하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비엔티엔 숙소는 크라운프라자 호텔이었습니다. 체크인하고 바로 일 박 한 뒤에 다음날 수영장부터 들렸습니다. 마사지도 받았고요. 근데 언니 죄송해요. 다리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엄청 힘들어하시네.
인상, 인상을 너무 쓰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까요?
그리고 여기 음주운전 단속을 안
저 멀리 라오스의 개선문이라 불리우는 빠뚜사이가 보입니다.
어, 그냥
아치에서 위를 쳐다보면 화려한 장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토바이들 이런 것들 조심해야 돼.
다음은 라오스의 유명한 황금사원인 딸로왕이라는 곳인데요. 골드 사원이 엄청 웅장하더라고요. 핸드폰으로 근데 한컷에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땡볕 아래 한참 걸었더니 너무 더워가지고 로컬 음료수 한 잔 때리고 지인 소개로 마사지도 받으러 갔다가 저녁에 프랑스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이게 라오스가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괜찮은 프랑스 식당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로컬 푸드를 좋아하는 남편이 가장 좋아했던 거는 도착한 날 저녁에 너무 배고파서 지나가던 길가에서 먹은 포장마차 스타일의 국수였습니다. 자, 이제 방비엥으로 출발을 합니다. 호텔에서 차편을 연결해줘가지고 아침 일찍 미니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보통 한국에서 운행하는 학원 차량 비스무리하지만은 약간 더 연식이 있고 오래되고 관리가 덜 된 느낌? 아무튼 열다섯 명을 태우고 네 시간가량을 가야 됩니다. 근데 뻥뻥 뚫린 길이 아니라 이렇게 울퉁불퉁한 비포장도로를 몇 시간을 가야 돼요. 그러니까 혹시 차멀미가 심하거나 폐쇄공포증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도 구글에서 찍은 시간보다도 더 걸릴 확률이 높고요.
드디어 방비엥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비엥 숙소는 리버사이드 부티크 리조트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깔끔한 것도 좋았는데 자연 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더욱 좋았던 것 같아요. 시간이 애매해서 수영장부터 갔죠.
아 해봐.
저희 <laughs> 부부는 둘 다 물이랑 맥주를 좋아해서 아무튼 비가 오는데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좀 한참을 수영장에서 좀 놀았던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저녁도 호텔에서 간단히 해결을 했습니다. 방비엥은 젊은 사람들이 그 액티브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곳인데 전날 예약해둔 트럭을 타고 이렇게 깊은 산속으로 계속 들어갔습니다.
어디 납치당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직 이른 아침이어서 안개에 가려져가지고 경치는 잘 안 보이죠? 근데 이번 영상을 계속 보시면은 라오스의 멋진 경치를 보실 수가 있어요. 트럭이 내린 곳은 어느 강가였습니다. 이렇게 흔들 다리를 다 같이 조심스럽게 건너가서 또다시 이렇게 또 숲속이죠. 한적한 산속 깊은 곳으로 한참을 걸어 들어가다 보면은
네, 논두렁도 건너고 흙길도 가고 완전 시골이에요.
짜잔! 이곳이 바로 이제 짚라인을 타는 곳이에요. 안전상의 이유로 이곳에서 촬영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좀 아쉽죠. 근데 몇 개의 산과 산 사이를 타고 내려가는 짚라인은 꼭 강추합니다. 이제 들어온 길을 돌아서 다시 한참을 또 나가야 돼요. 안녕. <laughs> 신났네요.
음.
또 다른 강가에 도착을 하는데요. 여기가 이제 카누를 타는 곳이에요. 아니, 너무 뒤뚱뒤뚱거려 왜?
암튼 이제는 나이가 나이인지라 둘 다 지쳐서 호텔로 돌아갑니다. 다음 날은 아침 일찍부터 비가 엄청 내리더라고요. 그래도 호텔에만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조식 먹고 바로 나왔어요. 이렇게 트럭을 오늘도 타고 산속 깊은 곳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다리도 건너고 강도 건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웅장한 산들을 또 여러 개 지나서,
엄청 시골길을 또 가야 되네요.
근데 경치는 좋았어요. 약간 우리나라 정선 느낌? 아무튼 또 다리를 건너서 또 산을 지나면 그 유명한 블루라군 원에 도착을 합니다. 두두두두두둥.
네,
바로 점프를 해볼게요, 제가. 아, 이게 사실 무섭지는 않았는데 잘못 떨어져가지고 이게 표현을 못했지만은 꼬리뼈가 엄청 아팠어요. 엄청. 진짜 이게 약간 꼬리뼈가 뜯어지는 느낌? 자, 여기는 블루라군 쓰리입니다. 사실 저희는 블루라군 원보다는 블루라군 쓰리가 더 좋았거든요.
네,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약간 프라이빗한 풀장 느낌?
네, 여기서도 점프를 아주 잘하네요. 네.
블루라군 원에서는 그렇게 무서워가지고 점프를 못하더니 남편도 <laughs> 여기서는 엄청 신나가지고 그게 높지 않으니까 <laughs>
엄청 떨어지는 소리가 요란합니다. <laughs>
신났네. 자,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침까지 이게 비가 많이 와서인지 돌아가는 길이 온통 진흙탕에 장난을 치네요, 완전히. 아무튼 경치는 정말 다시 봐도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이게 저녁 식사하러 가는 길인데 어딜 가나 어느 나라나 참 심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기는 있어요.
아니, 심적으로 힘든 거죠. 아무튼 밤길이라 너무 멀리 가기도 그래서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 맛있었어요, 여기.
네.
밤 되니까 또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방비엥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 자, 다음날 아침 방비엥을 떠나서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인 루앙프라방으로 출발합니다. 이게 비엔티엔에서 방비엥까지 타고 왔던 미니밴보다도 훨씬 작은 에스유브이 같은 차를 타고 이동했는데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다 같이 낑겨 앉아서 네다섯 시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가는 길이 보시다시피 엄청 위험한 산길이어가지고 진짜 좀 무서웠거든요. 이게 보세요. 이른 아침이어가지고 안개도 다 가시지가 않았어요. 근데 비포장도로에 이게 산사태가 일어났던 흔적인지 막 돌덩이 같은 것들도 엄청 많이 떨어져 있고.
운전자가 까딱하면 다 같이 동반 자살할 수 있는 엄청 위험한 차인데.
근데 위험했어요. 정말 위험했는데 아무튼 그런 길인지 진짜 모르고 간 거였거든요.
예.
안개 너머로 이렇게 산 밑을 보면 낭떠러지였어요.
맞아요. 어.
음. 아무튼 중간에 휴게소 같은 곳을 한번 들렸는데 아, 여기 진짜
구름인지 안개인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진짜 무서웠어요.
예.
어쨌든 드디어 루앙프라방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이 소피텔 호텔인데요. 이게 지인이 꼭 가봐야 한다고 소개해준 호텔이에요. 영상을 못 담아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진짜 좋았어요. 아무튼 도착하자마자 장거리를 달려온 우리를 위한 welcoming 발 마사지를 받고 바로 이제 방에 들어갔는데 와, 분위기가 딱 우리 스타일. 풀빌라가 있어서 더 좋았고, 아무튼 루앙프라방 가시는 분들 중에 딴 거는 몰라도 숙소는 진짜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강추입니다. 이곳. 이게 루앙프라방 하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어디죠?
꽝시폭포.
이게 아쉽게도 영상은 없어요. 근데 티비에서 보던 것을 직접 보니까 정말 기분이 묘했어요. 이게 대부분 패키지 여행을 가시면 이렇게 아래쪽에서 꽝시폭포에서만 사진을 찍고 가시는 것 같던데 저희는 산 위로 올라가 보기로 했어요. 모기 겁내 많아, 씨. 가파르고 힘들었는데 근데 정상에 도착해보니까 아무튼 계곡이 흐르고 외국 애들이 모여서 이제 많이 놀고 있더라고요.
못하게.
가볼만 해요.
입구에서 사가지고 간 샌드위치도 이제 하나씩 꺼내서 먹고 내려와가지고 그 유명한 까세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물속에 석회질 때문이라고 하는데 에메랄드 물색이 너무 이뻐요.
네, 근데 이제 보면은 그 물속에 무슨 물고기들이 다리에 있는 각질을 먹나 봐요. 그래서 네, 그래서 좀 근질근질합니다.
아, 닥터피쉬처럼? 아, 저는 안 들어가 봐서 잘 모르는데. 아, 그래요?
네,
근질근질했다고? <laughs> 어우. 아무튼 마지막으로 메콩강 이제 뱃놀이 하면서 빠고 동굴까지도 다녀올까 생각을 했는데 피곤하기도 하고 이제 전날 비가 많이 와서 완전 흙탕물이어가지고 그냥 살짝 배만 타고 왔어요. 이렇게 루앙프라방에서의 마지막 밤도 마무리를 하고 다음날 비엔티엔으로 돌아가서 친구랑 간단히 저녁 먹으면서 인사를 하고 바로 공항으로 갔죠. 이렇게 약 구 일간의 라오스 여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무튼 긴 시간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